백장이 설법을 마치고 대중이 법당에서 내려가자 백장이 대중을 불렀다. 대중이 고개를 돌리자 백장이 말했다. 이것이 무엇인가? 고개를 돌리자 그것이 나타납니다. 사람들을 부르자 그것이 드러납니다. 법당에서 내려가자 그것이 보입니다. 설법을 마치자 그것이 사라집니다. 모두 같은 그것입니다. 이것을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지 말고 모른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무엇인지 물어야 합니다. 모른다는 생각이 머무는 그 자리, 모른다는 생각이 나오는 그 자리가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른다고 말하고 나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모른다는 생각을 뒤집어 쓰고 있지 않으면 그것은 이렇게 나타나고 저렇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이고 저렇게 사라집니다. 설봉이 암자에 머물 때 두 스님이 와서 절을 했다. 설봉이 보고 암자의 문을 박차고 뛰어나가면서 말했다. 이것이 무엇인가? 이것이 무엇입니까? 설봉이 고개를 떨구고 돌아왔다. 설봉은 묻지 않았고 두 스님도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직 번득인 것은 절하는 그것, 문을 박차고 나간 그것, 말하고 답하는 그것, 고개를 떨구고 돌아오는 그것입니다. 늘 함께 있고 언제나 같이 있으면서도 이것을 알지 못하니 이것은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늘 함께 있고 언제나 같이 있습니다. 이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것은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설봉은 어떤 답을 듣고 싶었던 걸까요? 설봉은 왜 고개를 떨구고 돌아왔을까요? 고개를 떨구고 돌아왔지만 설봉은 답을 얻은 것일까요? 향림이 18년 동안 운문의 시자를 했는데 운문이 그를 가르침에 원시자라고 부르면 네 하고 대답하고 그러면 운문은 이 무엇인가 라고 말할 뿐이었다. 이렇게 하기를 18년 만에 어느 날 바야흐로 향림이 깨달으니 운문이 말했다. 내가 지금 이후로 다시는 너를 부르지 않으리라.
간화의 화두는 정제된 선문답입니다. 답을 앞에 놓고 머리를 굴리는 생각의 구두선도 아니요, 생각을 지우겠다며 앉아서 고요함을 추구하는 생각 없음의 토목선도 아닙니다. 우리가 보는 많은 선문답은 그 사건에서 그 선문답의 당사자인 사람의 최고 절정의 의식 상태로 한 번에 나타나고 드러나는 그것을 밝게 비추는 존재 초국의 사태입니다. 그리고 간화의 화두는 초국의 사태로부터 빌려온 의문 하나를 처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처방은 극약 처방입니다. 화두는 독약이며 독약을 마시고 죽으라는 뜻입니다. 미혹한 즉 오랜 세월을 지나고 깨달은 즉 찰나지간에 이루어진다. 찰나지간의 망념을 함께 소멸하면 바로 스스로의 진정한 선지식으로서 한 번 깨달음에 즉시 불지에 도달한다. 혜능이 말하는 돈오를 이루기 위해서는 화두를 먹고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돈오는 절대로 깨달음이 아니며 오히려 죽음입니다. 선문답을 화두로 먹으면 분별하는 그것이 죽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납자들은 독약을 앞에 놓고 염불을 할 뿐 화두를 마시려 하지는 않습니다. 이 약은 그 첫 맛부터 너무나 강렬해서 일단 맛을 보면 도저히 들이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납자들은 화두를 마시는 대신 잘 보이는 제사상 위에 놓고 중얼중얼 염불합니다. 만트라를 열심히 하면 그 거룩한 화두가 뭔가를 해주리라는 믿음으로 대속을 기원합니다. 화두를 아무나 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간화선은 어쩌면 매우 가벼워 보였던 조사들의 선이 모두 사라지고 문자와 묵조만 남은 풍토에서 일어선 마지막 결기이자 비장한 결심이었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선이 완전히 죽기를 기다리든가 아니면 독약이라도 들고 끝을 보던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했을 때 독으로서 독을 치겠다며 원오가 내세운 방편이 간화입니다. 극약 처방이 듣지 않으면 남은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화두는 조심해 들고 들었으면 끝을 내야 합니다. 끝을 낼 요량이면 독약은 유일한 치료약일 수 있습니다.
회양이 혜능을 찾으니 혜능이 물었다. 무슨 물건이 이렇게 왔느냐? 회양이 어쩔 줄을 몰랐다. 회양이 그 후 8년 만에 깨치고 일렀다. 설사 한 물건이라 해도 맞지 않습니다. 도대체 뭔 물건이길래 엿보는데 8년이 걸립니까?